여러분 안녕하세요. 어제 영상을 올렸는데 그 뒷부분을 따로 빼놨거든요. 근데 그걸 제가 삭제해버렸어요. 그래서 지금 다시 찍어야 돼요. 찍어볼게요. 여러분의 하루가 사업을 시작하고 어떻게 흘러가고 있나요? 저는 그 당시에 처음 오픈을 마음 먹고 어린이집 보내고 예쁜 자연광에서 오전 중에 사진을 찍으려고 세팅하고 준비했던 것 같아요. 그때 진짜 포토존도 없고 벽이 다 막 반짝반짝거리는 옛날 벽지여가지고 사진이 정말 집처럼 나왔어요. 천도 사가지고
흘러내리게 해가지고 거기에 얹어서 찍고.
지금 상태에서 뭐 과거로 돌아가잖아요. 그러면은 그렇게 일 안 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제가 후회를 좀 많이 해요. 여러분들도 참고하셔서 들었으면 하는 부분 세 가지. 첫 번째로는 일하는 시간을 명확하게 정해놓지 않았던 것. 정해놨을 수도 있어요. 왜냐면 아이 하원 시간에 맞춰서 일을 하다가 가야 됐으니까. 그리고 얼마나 난장판이에요. 거실에서도 찍어보고 부엌에서도 찍어보고 방에서도 찍어보고 난장판이에요. 막 커튼도 달았다가 컨페티도 뿌려놨다가 이러니까 그거 정리하고 아이들 하원하러 가는 그 시간까지가 저의 업무 시간이었는데 초반이라고 막 애들 와도 생각은 거기에 있고 잠도 못 자고 사업 초반에는 다 그러려니 다들 세팅을 잘 해놓고 성과를 냈다 이렇게 말씀해주신 분들이 많아서 그게 잘못됐다고 생각은 안 하는데 제가 더 효율적으로 일했으면 어땠을까 싶은 그런 부분이 있어요. 그러니까 내가 현실적으로 투자할 체력이 몇 시간이라는 거를 스스로 이제 체험하면서 인지를 했으면 좋겠어요. 저는 딱 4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4시간 이후면 뭔가 맹해지는 그런 순간들이 오거든요. 의욕도 조금 떨어지고, 근데 오전에는 되게 활발하고 오후에는 좀 아, 나 쉬어야 되지 않나 이쯤이면 그런 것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자기가 활발하게 일할 수 있는 딱 그 시간대, 그리고 1시간 정도는 앉아서 차분히 나의 이 사업에 대한 상태, 뭘 해야 되는지, 앞으로의 계획은 뭔지 그런 것들을 기록을 해놨으면 얼마나 좋았을까. 시간 관리 이런 것들을 명확하게 하시고 그 안에서 효율적으로 할 수 있게 계획을 세우고 일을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일단 첫 번째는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후회를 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자재를 너무 많이 샀어요. 자재만 쌓여가고 진짜 아까워요. 어떻게 하시는 게 제일 좋냐면, 오픈은 본인이 오픈하고 싶은 어떤 제품에 따라 달라지는데, 만약에 결혼식 관련된 제품이 혹시 계획 안에 있다면 바로 하나를 만드셔서 그걸 끝까지 진짜 그 하나를 가지고 어떻게 상세 페이지를 꾸릴지, 마케팅을 어떻게 할지 그 하나를 가지고 끝까지 가보셨으면 좋겠거든요. 제가 정말 꽃에 대해서 좀 무지했었고 카네이션 시즌 이후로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정말 정보가 하나도 없었어요. 그리고 누구한테 이렇게 물어볼 것도 없었고, 그래서 비수기라는 시간을 정말 어정쩡하게 보냈던 것 같아요. 그렇게 생각하면 진짜 그 시간에 편의점 알바를 그거보다 못 본 거죠, 사실. 창업해놓고. 제가 그때 노렸던 건 타겟층이 육아맘이었거든요. 육아맘은 뻗쳐나갈 수 있는 다리가 제일 많은 타겟이라고 생각을 했어요. 육아맘을 타겟으로 하고 보니까 일단 많으니까 이것저것 하고 싶은 거예요. 차라리 어머니 아버지를 위한, 아니면 뭐 시부모님을 위한 무언가를 빠르게 세팅을 쫙 해놨으면 좋았을 텐데 정말 감을 못 잡아서 허투루 보는 시간이 정말 많았던 것 같아요. 만약 여러분들 생각에 아, 좀 귀여운 게 제일 땡긴다, 그러면 귀여운 거 쫙 깔아놓는 방향으로 일단 직진하시고 많은 것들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하나를 계획을 하셨다면 끝까지 가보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세 번째로 후회하는 거는 저번 시간에도 말했지만 진짜 공부 안 한 거. 마케팅은 그렇다 쳐요. 마케팅은 그때 똑같은 이야기를 들려줬어도 정말 몰랐을 거예요. 근데 돈 관련해서 재고 관리하는 거, 통장 신고하는 거 그냥 너무 싫어가지고 과거의 나에게 너는 정말 멍청했다. 지금도 손이 안 가요. 그럼 이렇게 해야겠네요. 과거에도 후회하고 있는데 지금 내가 안 한다? 그러면 진짜 문제네요. 그럼 저도 시간을 써서 돈 공부를 해야겠어요. 그래서 세 개를 뽑자면 이 세 가지가 가장 안타까운 <laughs> 부분인데 지금 뭐 어쩌겠어요. 지난 시간인데. 일단 어쨌든 여러분들 이 영상을 보시고 나 그거 하고 있어 하면 진짜 진짜 잘하고 계시는 거고요. 만약에 안 하고 있다 그러면 꼭 지금부터 하셨으면 좋겠어요. 진짜 무조건. 여기까지 할게요. 안녕!